안녕하세요. 생활 속에서 접할 수 있는 노동 관련 이야기들을 쉽게 설명드리는 조인인사노무컨설팅입니다. 근로기준법 제6조에서는 차별적 처우를 금지하는 균등처우에 대해 규정하고 있는데, 이 조항을 위반할 경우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그런데 형사처벌에 대해서는 공소시효라는 것이 있습니다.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구제해주지 않는다는 원칙과 불안정한 법률관계를 안정시키기 위해 만들어진 법제도인데, 임금 지급에서의 차별과 같이 여러 번 반복해서 이루어지는 차별에 대한 공소시효는 어떻게 적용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K회사는 일정 경력의 근로자들에게 동일한 임금을 지급해오다가 어느 순간부터 근로자 A씨에 대해서만 동일 경력의 다른 근로자들에 비해 합리적 이유 없이 호봉을 삭감하여 임금을 지급해오고 있었고, 처음 삭감된 임금을 지급한 것이 5년이 넘었습니다. 근로기준법 제6조에서는 이런 차별적 처우에 대해 금지하고 있고, 이 조항을 위반하게 되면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는데, 이처럼 벌금형에 대한 범죄의 공소시효는 5년입니다. 그렇다면 최초 차별적 임금 지급을 한 것이 5년 전이니 공소시효가 지난 건 아닐까요? 형사소송법 제252조 제1항을 보면 시효는 범죄 행위의 종료한 때로부터 진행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범죄 행위가 시작되는 시점이 아니라 끝나는 시점부터 공소시효가 진행된다는 의미인데, 근로기준법 제6조를 위반한 범죄 행위는 불합리한 이유로 차별적 처우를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사례에서는 임금을 지급했을 때가 종료 시점이고 그때부터 공소시효가 진행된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임금이라는 것이 계속 근무하는 사람에게는 한 번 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매달 정기적으로 지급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각 임금 지급 시마다 차별적인 임금 지급이 이루어졌을 것이고, 그때마다 각각의 범죄 행위가 발생한 겁니다. 그렇다면 공소시효도 각 임금 지급 시마다 새로 진행된다고 봐야겠지요. 따라서 임금 지급을 받은 때로부터 5년이 지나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는 공소시효가 만료되지 않아서 처벌이 가능합니다. 회사가 차별적으로 임금을 주다가 어느 순간부터 제대로 주고 있다 하더라도 5년 이전에 잘못 지급했던 것들에 대해서는 형사처벌이 가능하니, 예전에 차별 처우를 받았던 것의 최종 시기가 5년을 지났는지 안 지났는지를 기준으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인사 노무 상담은 조인에게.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